여러분과 제가 이 장례식을 한다면 많은 사람들이 와서 나에 대하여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아마 좋은 쪽으로 얘기하는 분들도 많겠죠. 아, 참 좋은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일찍 갔을까? 좀 안타까워. 응? 조금 더 살았으면 좋았는데. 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또 반대적으로, 아, 정말 골치 아픈 사람이야. 살아있을 때 사람이 생각이 어떻게 삐딱했어. 말하는 것마다 늘 부정적이고, 그렇게 오랫동안 신앙생활 했는데도 보게 되면 믿음으로 하는 얘기가 없고 늘 감정적으로 얘기를 많이 했던 사람이야. 에이, 잘 죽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아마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 한번 내가 오늘 죽는다면 내 장례식에 와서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해 줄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삶을 돌아다 보란 얘기죠. 칭찬을 해줄까? 아니면은 부정적으로 얘기할까? 한번 깊게 생각해 보란 얘기입니다. 사람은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고 또 이별이 있다가 또 만나기도 하는데, 솔로몬은 이것을 갖다가 때가 있다 이런 말로 정리를 합니다. 아, 지금 주어진 때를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야 되겠죠. 열심히 살아가야 합니다. 정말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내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고 또 내가 죽은 후에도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것들을 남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영국의 웨슬레 목사님은 세 가지 준비를 항상 하면서 살았다고 그래요. 첫째는 설교 준비를 늘 열심히 하려고 했고, 두 번째는 이사갈 준비를 하려고 했고, 세 번째는 죽을 준비를 잘 하고 했다 하는 글을 읽었습니다. 저도 설교 준비를 하지만은, 야, 설교 준비 정말 하기 힘들어요.
어떻게 설교 준비를 잘해서 교인들에게 맛있는 하나님의 영의 양식을 먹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언제나 하게 되죠. 그리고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기억됐으면 하는 마음을 늘 갖고 살게 됩니다. 부탁합니다. 여러분들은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본문 빌립보서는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게 되면 바울이 환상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 사람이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환상을 보게 돼서 사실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다가 유럽 쪽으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빌립보라고 하는 터키에 있는 빌립보 지역입니다. 근데 빌립보에 가보니까 강가에 어떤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그게 누구냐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에요. 근데 그 여인이 복음을 얼마나 잘 받아들이는지 몰라요. 너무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갑작스레 이, 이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이 돈을 들여가지고 조그만 교회를 줘가지고 빌립보 교회가 탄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빌립보 교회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바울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함이 없는 거예요. 바울 사도는 감옥에도 가고 어려움도 처하고 하여튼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울에 대한 애정이 너무 큰 거야. 그러면서 돈도 보내고 기도도 해주고 옷가지도 보내고 하는 그런 내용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바울이 반대적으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도 굉장히 큰 거죠. 왜? 오고 가는 사랑이 많으니까. 응? 한번 본문을 읽겠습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확신하노라. 격려와 위로를 하고 있는데 먼저 여기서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안에라고 하는 말은 빌립보 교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빌립보 교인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착한 일을 했다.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사람을 통하여 착한 일을 하십니다. 참 이 교회 이 성경을 읽어보게 되면 한 가지 느끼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 혼자 일하지 않고 사람을 통하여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 그것은 그 일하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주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들에게 축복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하여 사람을 통하여 꼭 언제나 일하세요. 근데 지금 빌립보 교회를 통하여 일을 하고 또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놀랍게도 빌립보 교인들이 하는 일이 사도 바울이 너무너무 감동을 먹는 거예요. 그래서 칭찬할 정도로 하는 거야. 칭찬할 정도로. 어? 그래서 얼마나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칭찬하는지 그 착한 일에 대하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착한 일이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참여한 일이 착한 일이었다는 거죠. 본문에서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받아듣고 교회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만들어졌는데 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전하도록 뒤에서 후원을 하는데 세 가지로 후원을 합니다. 첫째는 기도 후원을 합니다. 기도로 늘 바울 사도가 복음 전하도록 기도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몸으로 가서 참여했다가 또 돌아오기도 하고 몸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몸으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힘든 교회지만 있는 정성 헌금을 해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도록 헌금을 또 보내는 거예요. 이 세 가지를 통하여 어, 복음 전하는 일에 참여한 교회가 어디냐면 바로 이 빌립보 교회였다는 얘기죠. 빌립보 교인들은 정말 능력 있는 종이 되도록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물질도 많이 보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에는 사람들이 찾아가서 위로를 하고 그 다음에 옷가지를 보내기도 하고 정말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없도록 그렇게 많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애를 많이 썼어요. 음? 여러분들은 복음 전하는 일에 어떻게 참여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정말 시간이 없어요. 너무나 바쁘게 살다 보니까 몸으로 복음에 참여할 수가 없으면은 뭐 정말 기도로 참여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어? 어떤 분은 시간은 없지만 물질은 있어요. 그러면 물질로 또 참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로 참여할 수 있고 물질로 참여할 수 있고 아니면 함께 전도하는데 몸으로 나가 참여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기 형편대로 참여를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것입니다. 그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이익이나 손해를 따지지 않고 언제나 복음에 참여하는 종들이 되어야 되는 거죠. 어? 이런 마음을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계산만 하는 신앙은 바른 믿음이 아니란 얘기예요. 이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이 감동 먹을 정도로 그렇게 세 가지 종자를 통하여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일에 참여를 했어요. 성경은 언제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 먼저 하나님입니다. 어떤 것에서도 먼저 하나님이에요. 좋을 때도 먼저 하나님, 나쁠 때에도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모든 일을 처리해 나가는 신앙 후에 하나님이 그의 신앙 중심을 보시면서 착한 마음이다, 착한 신앙이다, 착한 일을 한다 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얘기죠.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참여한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갔단 말이죠. 그런데 그 감옥까지 찾아와서 추운데 옷까지 갖다 주지, 또 물질 갖다 주지, 찾아와서 마음으로 아, 사도님 너무 고생하십니다, 위로를 하지. 그러니까 이 바울 마음에 있어서는 빌립보 교인들이 너무 감사한 거야. 마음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응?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다. 마땅한 것이 뭐냐? 너희가 내 마음에 있다는 거야. 너희들이 한 일을 보게 되면 내가 감옥에 있든 어디를 가든지 간에 너희들 빌립보 교인들이 한 일을 생각할 때 내 마음에 항상 느낌이 있다는 거야. 감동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이 감동을 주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감동을 줘야 돼. 아내한테도 감동을 줘야 돼. 남편한테도 감동을 줘야 되는데 감동은 안 주고 그냥 화만 갖다 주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아, 내가 이렇게 할 때 아내가 얼마나 기뻐할까? 내가 이렇게 할 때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할까? 이렇게 해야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지. 아니, 나쁜 것만 자꾸 갖다 준다면 어떻게 그게 좋은 가정이 될 수가 있겠어요? 저도 이 글을 보면서 정말 제가 한 교회에서 개척해가지고 삼십삼 년 동안 이렇게 있는데 정말 우리 장로님들 생각할 때마다 너무 감사하고, 우리 집사님이나 아니면 권사님들을 생각할 때마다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을 많이 느껴요. 제가 목회를 잘 하도록 뒤에서 서포트 해주시고, 언제나 불평스러운 말 한마디 장로님들이 한마디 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맨날 뭐 어떻게 했다고 물고 늘어지고 뭐하고 한다면 교회가 되겠냐 그 말이에요. 왜? 목사의 심정이 나쁘면 목회가 제대로 될 수가 없는 건데, 목회가 마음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장로님들이나 성도님들이 해주셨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고, 특별히 건축할 때에 여러분들이 드린 이 건축 헌금을 통해서 이 교회가 만들어졌고, 특별히 어린아이들이 그 저금통을 털어서 건축 헌금을 한 그걸 보게 되면 눈물이 나도록 제가 감동을 먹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몇 번 광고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 이름 석자를 거기다가 좀 적어서 이제는 에, 교회 어디다가 걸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요. 혹시나 조금이라도 이름이 빠지면 안 되니까. 에? 그렇잖아요. 내 이름이 빠지면 이게 우리는 갑니다. 저도 이제 얼마 있으면 은퇴합니다. 우리는 다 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후제들이 왔을 때에 그 이름을 보면서 아, 우리 선배들이 저렇게 건축을 해서 우리들에게 남겨줬구나. 이게 얼마나 감사할까? 이렇게 마음에 감동을 주는 은혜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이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한두 번 감옥에 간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죄를 짓고 감옥에 간 것도 아니고 복음 전하다 감옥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함께 했기 때문에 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기도할 때마다 감사드렸습니다. 그러니 바울도 행복했고 복음에 참여한 빌립보 교인들도 얼마나 행복했어요. 저처럼 행복한 목회를 하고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늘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서 남은 목회를 열심히 하다 마칠까 하는 생각을 늘 항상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다. 참, 세상에 빌립보 교인들이 너무나 감동을 주니까 내가 예수님의 심장으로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하나님이 증인이란 말을 하잖아요.
예? 여기 그리스도의 심장이라고 하는 말은 인간의 감정의 자리인 이 심장이나 아니면 영혼이나 마음을 의미하는 곳이죠. 우리의 주님의 마음과 감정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얼마나 생각하는가를 한마디로 얘기해서 그리스도의 심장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빌립보 교인과 사도 바울이 하나가 되어 복음을 전했더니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을 위하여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도하노라. 너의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에 이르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의 내용을 네 가지로 요약할 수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너의 사랑과 지식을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했고 총명이 풍성하기를 기도했습니다. 사랑과 총, 지식과 총명이 풍성하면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죠. 사랑할 줄 아는 지식이 있는 사람은 은혜로운 사람이죠. 여러분들도 사랑과 지식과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도록 기도했습니다. 악이 무엇이고 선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사람은 악을 선으로 알고 빠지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안 되는 거죠. 악과 선을 분명히 분별해야 되고 이단과 이단이 아닌 것을 분명히 분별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단에 빠지기 쉬운 거예요. 어? 그래서 신천지에 혹하고 빠져가지고서 어? 가족을 깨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가 여러분 알잖아요. 세 번째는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기도했습니다. 진실함과 정직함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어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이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정직하라 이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한두 번이 아니라 죽는 날까지 지속되게 정직하게 바르게 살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음? 네 번째가 뭐냐면 예수님으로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기도했어요. 예수님의 은혜로 축복이라는 좋은 열매가 늘 맺히도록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얘기죠. 잘 되는 열매가 가득해야 됩니다. 나쁜 열매가 맺히면 안 되죠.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도록 기도했다는 얘기예요. 응? 나를 볼 때 다른 사람들이 아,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이야, 응? 이렇게 될 정도로 신앙생활 잘하라 그 말이에요.
복이라고 하는 것이 복 달라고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복 받을 중심과 복을 받을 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 앞에 복이 되는 거예요. 기도만 한다고 복이 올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모르실 줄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하여 네 가지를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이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축복된 교회가 되었다는 얘기죠. 헤르만 헤세의 작품 중에 어거스터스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 어거스트가 태어나니까 그 어머니에게 어느 날 어떤 노인이 찾아와서 내가 이 아이에게 선물을 하나 주겠습니다. 그럼 말씀해 보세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가 어거스터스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요청을 하니까 이 노인이 사랑받는 사람으로 선물을 줘요. 근데 어거스터스가 사랑을 받는데 감사함으로 받는 게 아니라 의뢰의 사랑받는 사람으로 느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니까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이 없어. 다 멀리 가. 그래서 나중에 나이가 어느 정도 들었을 때에는 벌써 내가 외롭고 쓸쓸하다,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어머니는 죽고 어거스터스는 나이가 들었습니다. 외롭고 쓸쓸하게 지내는데 어느 날 또 한 노인이 찾아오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으로 너에게 한 번 더 어? 선물을 주겠다. 얘기를 해보려무나. 그러니까 나이가 들은 이 어거스터스가 하는 말이, 내가 사랑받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사랑을 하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요청을 하니까 그때부터 사랑을 하는 사람이 되니까 많은 사람이 이 어거스트 편에 붙게 됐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예요. 사랑받는 것은 행복한 일입니다. 그러나 정말 행복한 것은 누구나 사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주님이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아무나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좋은 사람이야, 이런 감동을 주는 사람이야, 이렇게 사람이 됐을 때에 그 사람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붙게 되어서 그 사람도 행복하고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도 행복한 사람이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근데 사랑만 받기를 좋아한다면 아까 얘기한 거면 교만해져. 응? 잘난 척해. 근데 사랑만 받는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테레사 수녀 밑에서 일하는 아주 부잣집의 출신인 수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 수녀가 정말 성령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고 신앙이 좋은데 어느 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저는 오늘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는 영광을 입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는 영광을 입었습니다. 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예수님을 만났나? 깜짝 놀라는 거야. 아니, 어떻게 그리스도의 몸을 만지는 은혜를 입었어? 그러니까 이분이 하는 얘기가 뭔 줄 아세요? 내가 오늘 어느 병원에 갔는데 나이가 많은 어느 노인이 세상에 움직일 수가 없어서 욕창이 나가지고 몸에서 구더기가 나는데 그분의 몸을 깨끗이 씻어주고 구더기를 주워내고 하는데 내가 주님의 몸을 오늘 만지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하는 얘기를 들을 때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게 되었다는 얘기죠. 정말 우리가 이게 중요합니다. 응? 감동을 준다는 것, 감동을 먹는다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난주 어느 권사님께서 제 방에 들어오셨어요. 기도를 하시더니만 봉투를 하나 내미는 거예요. 목사님, 선교에 쓰세요. 그 권사님이 너무너무 힘들어요. 내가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나 말렸는지 몰라요. 그래도 그 완고한 고집을 꺾지 못해서 제가 다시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해서 내가 받았습니다. 그랬으니까 내가 다시 주님의 이름으로 주는 거니까 이거는 이미 하나님 앞에 헌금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안 돼. 저는 권사님이 나간 다음에 두 눈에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마음의 감동을 얼마나 많이 받았는지 몰라요. 야, 저렇게 힘들게 사는 분이, 응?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와서 선교에 부대 쓰라고 가져온 그 마음이 너무나 마음에 감동을 먹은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이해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 와서 하나님 내 형편이 이래요. 어려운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이래서 못하고 저래서 못하고 그래서 못하고 평생 못하고 죽을 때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이해시키는 것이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게 신앙이에요. 백세에 낳은 아들을 바치는 아브라함의 이 감동적인 신앙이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았다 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감동을 시켜야지. 하나님을 이해를 시키려고 계속 우리는 너절한 인간적 언어를 늘어놓고 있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 아니에요. 나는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감동시켰는가 한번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시면서 오늘 우리는 복음에 참여하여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진솔한 그리스도인, 하나님 감동시키는 깨끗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